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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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잤다. 응? 지금 할 건 오늘 아침에 있었던 일, 아니, 이십팔 일 아침에 있었던 일, 그리고 공지를 하겠습니다. 아, 잘 잤다. 아, 응? 어디가?
어, 나 친구랑 나갔다 올게.
알았어.
흐아!
저 빠가 새끼. 아, 아, 배고프다. 아, 뭐 먹을 거 있나? 응? 아니, 불닭이 있잖아. 아이씨, 만들어 먹어야지. 아, 아, 만들었다. <laughs> 아, 순 아침부터, 음, 아, 아침인가 근데? 아이씨, 컴퓨터 좀 봐야겠다. 오늘 영상이나 딱 찍어야지. 음, 컴퓨터 계산, 컴퓨터다. 음. 응? 두 시 삼십 분? 아이, 개잤네. 이한결, 응? 나 안 깨우고. 잠깐만. 이십팔. 아이, 내일 수련회 가잖아. 뭐야. 영상 못 찍겠는데, 근데? 두 시면? 뭐야, 동생도 가고. 또 영상 어떻게 찍어? 아이씨, 뭐야. 아이씨, 어떡해.
까똑.
응? 뭐야. 카톡 왔나? 아, 폰 좀 보자, 한번.
카카톡, 카카톡.
<laughs> 어, 스마트폰, 아니, 카톡 노래가 이상한데? 카톡 목소리가? 아이, 뭐, 왔- 뭐 왔나?
카톡이었어.
아, 카톡이 왔잖아. 뭐야. 올라가고 싶어. <laughs> 왠지 계단이 나올 것 같아. 왠지 저까지 올라갈 수 있는 뭔가 나올 것 같아. 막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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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로 쌓일 것 같아. 여기로 여기로 막 쌓아줄 것 같아. 어, 여기로 막 <laughs> 쌓아줄 것 같아. 됐다. 어? 여천에서 왔잖아. 하긴 이틀 동안 못 만났는데. 그러자 우리 이 일 못 봤잖아. 내일 수련회도 가고. 뭐 집으로 가야 되잖아. 삼십 분 거리인데? 아, 자, 오늘 영상 포기해야겠다 진짜. 하, 가야겠다 그냥.
네. 이렇게 해서 못 가게 됐습니다, 여러분. 이렇게 해서 영상을 못 찍게 됐습니다.
우와, 슬프도다.
슬프도다. 네, 이제 또 저희 수련회를 가기 때문에 에그도 같이 가요.
근데 꼭 이걸 이렇게 해야 되나?
아니, 뭔가 남들과는 다르게 보이고 싶었어.
우와, 우.
네, 그러면 여러분 다 다녀오겠습니다. 그 다음 다녀온 다음에 잘 왔다는 영상도 <laughs> 영상도 찍겠습니다. 네, 그러면 안녕히 계십시오, 여러분. 다녀올게요.
빠빠.